はい。
뭐 나왔구만.
うん。
종구 집에 있냐고? 어, 있어.
うん。うん。
체리 케이크. 종구 좋아한다. 들었니? 레베사가 새 여인에게 졌대. 어. 레베사도 술을 마셨니? 엄청 마셨다고 해. 5병이나 술을 마셨는데도 술에 안 취했대. <laughs> 술 엄청 세다.
哎呀。
이 아이들, 아, 레베사 왜 이렇게 어려? 레베사 12살도 안 됐는데 영웅 취급받고 있다. 근데 이거는 뭐가, 흠. 종구 근데 레베사 팬 맞으니까 이거 해볼까?
え
어, 어머. 모나 싫어한다.
うん。
어, 미안해. 나 좀 질투가 났어. 니나도 레베사 엄청 좋아하나 봐.
哎呀。えうん。
그러네. 당연히 멋있지. 레베사는 강하고 싸움도 잘하고 엄청 이쁘니까 모두 다 그녀를 좋아해. 레베사 되게 이쁜가 봐. 모나 상당히 질투심이 크구나.
うん。
모나.
哎呀。
아, 넘어가 버린 것 같은데? 아닌가? 어떻게 그러지 않을 수 있는데? 엄청 큰 장점이지. 맞아. 왜 이렇게 자기가 잘하는 일에 자신감이 없어?
うん。
그리고 너는 사람들을 엄청 잘 대하잖아. 모든 손님들에게 친절하고. 모나 귀여워. <laughs> 모나 너무 귀엽다. 가까이 다가오면서 더 말해달라고. 아, 귀여워라.
종구, 종구 불 밝히는 거 봐. <laughs> 그리고 넌 엄청 아름답잖아. 아, 모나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머리 쓰다듬어 줄게. 아, 귀엽네, 귀여워. 모나 기분 좋아졌나 봐.
嗯。
아, 자신감 좀 얻었다, 모나도. 너랑 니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들이야.
嗯。
귀엽네.
早上好呀，我想问爸爸一个问题。
중요한 질문이 있다고?
在这些颜色里，你最喜欢哪个颜色呢？
아빠 좋아하는 색깔 궁금하구나. 아빠는 파란색 좋아해.
好，原来是这样啊。
뭐 문제 있니?
没有啦，我只是好奇一下。
나 그래서 지금 종구 입고 있는 옷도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종구.
啊？
아, 엄마에 대해서 궁금해한다. 아, 엄마.
嗯。嗯。
너의 엄마는 아빠에게 엄청 어려운 질문이구나. 너네 엄마랑 같이 있을 때는 항상 행복했고, 거의 행복의 천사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였어. 아빠 말하는 거 너무 <laughs> 로맨틱해. 게다가 내가 세상에서 만났던 사람들 중에 가장 순수한 사람이었고, 그녀에게서 항상 영적인 힘을 느끼곤 했어.
<laughs>
아, 나도 엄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嗯。
왜 엄마랑 사랑에 빠졌어요? 그리고 어떻게 사람들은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거죠? 종구 이제 슬슬 사랑의 눈을 뜨기 시작했어. 사랑은 첫눈에 반하는 거야. 음, 사랑은 우주의 운명과도 같단다. 근데 나는 사랑이 첫눈에 반하는 거란 말은 조금 그 내가 지향하는 사랑과 너무 안 맞아. <laughs> 가르치기 좋은 말 같은데 사랑은 우주의 운명과도 같다? 이걸로 가자.
아빠는 엄마를 엄청 사랑하나 보네요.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여전히 그녀와 함께했던 행복한 기억들을 갖고 있어. 내가 혼자였었더라도 내 삶은 항상 행복했을 거야. 진짜 로맨틱하다. 아, 어쩌지?
어？
아빠는 제가 있잖아요. 그치, 내 아이지. 그래서 나는 더 행운이라고 생각한단다. 종고는 생각에 잠겨 고개를 끄덕거렸습니다. 지능이 올랐네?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서 그런가? <laughs> 어, 나에 대한 또 의견이 바뀌었다. 보자, 보자. 아, 근데 또 이거 아빠는 용감해 올려야 되는데. <laughs> 당신 옆에 바닷바람이 점점 더 달콤해지고 있네요. <laughs> 말하는 거 봐. <laughs> 마크. 훈련을 위한 규칙들을 좀 만들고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요. 마크도 선물 하나 주자. 쿠키 하나 드릴까요? 먹으면서 하세요. 와, 세 개. 세 개 올랐어. 마크도 이제 하트 두 개 됐다. 항구에서는 동양의 도자기, 희귀한 광물들을 찾을 수 있어. 어, 진짜? 특정한 색깔은 이러한 광물들에서만 만들어낼 수 있고, 마모되는 것에 저항하는 수준은 그 추출된 광석에 따라 다르다. 그게 벤슨 완전 똑똑하기도 하네. 일단 친구 하나 되자. 말이랑 친구. 하나 더 올릴 수 있네? 그럼 요거.
咦？哎呀，
과자 선물 주자.
哎呀，
오늘은 그, 제 없네, 제. <laughs> 어, 해켓 이거 좋아하네.
헤켓이 진짜 관심이 많아 보이지 않아?
어?
다이스 게임이나 한번 할까? <laughs> 가보자. 또 내가 먼저 하네. 아하. 아, 너무 아픈데? 오, 방어 되게 잘 들어갔다. 아, 아파. 어, 그치만 내가 이겼다. 누구랑 갈까? 마크랑 한번 놀까? 마크랑 한번 놀자.
음.
데릭이랑 스토리 나오네.
음.
너가 물어본 거에 대답하기 위해 어저께 재단 도서관 지하에 들어갔었어. 그리고 고서 몇 권을 뒤졌었어. 어, 거기 들어가도 되는 거야?
음.
책들 중에 지구에서 온 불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고대인 히스롯 사람들에 대한 불의 신에 대해서 불의 신에 대한 신앙에 관련한 언급이 있더라.
응. 응. <laughs>
어, 이거 그때랑 똑같은 거다. <laughs> 그때 뭐 먹어가지고 좀 안 좋아하지 않았었나? 근데 그냥 먹어 그 나탈리가 <laughs> 좋아하던데? 아, 무드 영 됐어. 어떡 종구야 미안해. 와, 이건 뭐야? 아스벨 기사가 우리를 떠난 지 5년이 되었습니다. 헉, 아스벨 죽었어? 다시 한번 그의 공헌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嗯，啊，嗯。